안녕하십니까. 땅 사고 건물 사고 부자되고의 땅사고티비 임동성입니다. 어, 오늘은 그 신동탄 롯데캐슬 나노시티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지금 A라고 있는 곳이 아파트 현장이고요. 서울 강남까지는 삼십일 킬로미터고요. 어, 동탄역에서 수서역까지가 어, 지금 케이티엑스가 깔려서 에스알티가 지금 깔려서 어, 빠른 시간 내에 진입이 가능함으로 인해서 지금 동탄 신도시가 뜨고 있는 거죠. 어, 프리미엄도 많이 올랐고요. 어, 동탄 신도시는 예전에 동탄 그 원, 원이 여기, 요쪽이죠. 요쪽, 요쪽도 지금 가격들이 많이 올랐고, 여기가 동탄 투 지역인데 지금 현재 하는 곳은 동탄, 음, 원래 원 도시 동탄 신도시 이쪽이에요. 이쪽. 어, 이쪽이라서 지금 이제 동탄 신도시의 영향보다는 동탄 전, 지하철을 타고 동탄으로 이렇게 예, 갈 수 있는 지하철 노선도 좀 있고요. 해서 다시 서울권으로 가는 그것도 있는데, 이, 그 영향보다는 제가 보기에는 이 수원에는 삼성전자라고 하는 큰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기업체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파트 바로 앞에도 이렇게 삼성 공장이 있습니다. 어, 음, 여기에도 공장이 있고요. 어, 캠퍼스도 같이 삼성전자 공과대학도 같이 뭐 있고 그러네요. 위쪽으로도 더 삼성 뭐 전기도 있고요. 삼성. 예. 삼성은 수원은 거의 삼성 도시라고도 할 수 있겠죠. 여기서는 걸어서도 이게 출퇴근이 가능할 아파트예요. 요, 요 일대로 지금 이제 들어설 거니까요. 어, 그래서 이 큰 지도상에서 보면, 예, 병점역을 타고 일 호선 쪽으로 해서 올라가는 방법도 있고요. 어, 네, 그렇습니다. 예, 여기, 여기 지도상에서 이제 보면은 큰 틀은 이렇게 보고요. 동탄 홈페이지에서 가서 보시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입지 환경부터 먼저 봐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예, 여기 좀 표시가 좀 잘 되어진 것 같아요. 인덕원 동탄 이제 복선전철이 아직은 나오진 않았는데 예정이죠. 어, 여기는 좀 이제 시간이 좀 걸리긴 할 거예요. 근데 여기서 나노시티 여기 새로 문제 생기면 역세권 아파트가 완전 되겠고요. 어, 아파트는 지금 삼성전자 나노시티, 나노시티 기흥 캠퍼스도 어, 뭐 가깝고요. 어, 삼성전자 본사하고도 지금 가깝습니다. 그리고 버스를 타고 이제 병점역이나 에스알티를 탈 수 있는 동탄역으로 갈 수도 있고요. 어, 분당선을 타고서 진입할 수도 있고, 서울을 빨리 갈 수 있는 곳은 동탄역에 이제 오면은, 음, 영향을 뭐 많이 미치겠죠. 어, 주변에 이렇게 보시면 동학초중 있고요. 가까이, 예, 화성 반월 중고등학교 있고 기산중, 능동고 이렇게 학구는 가까이에 또 다 있습니다. 대형 병원도 있고요. 주변에 완성된 도시 이마트, 하나로마트 다 있고요. 롯데시네마 쭉쭉쭉 다 있습니다. 좀 더 펼쳐지면 이제 동탄, 어, 역으로 오면 중심상업권, 또 기존 동탄 일 신도시 중심상업권 또 다 이용할 수 있고요. 여기가 지금 중 씨지브이 홈플러스 있는 게 동탄 일 신도시 중심상권, 동탄역의 중심상권, 뭐 여기 롯데백화점 예정되어 있네요. 이렇게 잡혀져 있어서, 어, 이 동탄 신도시의 그 생활권역을 뭐 이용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사업 개요를 보면 동탄 롯데캐슬 나노시티고요. 어, 경기도 화성시 반월동 사팔팔에 일 번지. 그리고 이 화성시는, 어, 전 세계적인 그 뭐 조사 기관인가요? 그래서 전 세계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 중에 예, 다섯 곳 중에 한 곳에 이렇게 뭐 포함될 정도로 지금 그 화성시의 인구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뭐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하 일 층, 지상 이십오 층 십이 개동이고요. 어, 이십 년 팔월 지금 분양 예정이고 입주 시기는 한 이 년 좀 뭐 더 걸릴 겁니다. 조감도는 지금 현재 이렇게 잡혀져 있습니다. 어, 지상에 주차장이 없이 이 줄로 이렇게 일, 이 열 배열되어져 있습니다. 도로를 따라서요.
투시도 한번 봐보겠습니다. 투시도, 보도자료, 조경 설계는 봐보시면 어, 뭐 wind garden, wellness garden, play garden 이렇게 산책, 운동공간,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어린이 놀이터, 어, 리조트 플라자, 어, 수경시설과 수경공간이 이루어진 단지 중앙광장, 티카페, 생태 연못, 풍경을 바라볼 수 있는 곳, 이렇게 리조트 플라자 있고요. 티카페, 여기 티카페는 호수 형태로 이렇게 조성되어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 되어지고요. 리조트 플라자, 어, 산책도 할 수 있게끔 호수 수변으로 이렇게 만들어졌네요. 플레이 가든은 어린이들 놀이터, wellness garden, wind garden 산책할 수 있고요. 커뮤니티는 독서실, 골프 연습장, 라운지, 미니키즈 카페, 사우나실, 작은 도서관 이런 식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그리고 카페테리아, 피트니스 시스템은 음, 디지털 시스템, 음, 스마트 생활정보기 네트워크, one-pass 시스템, 주차 유도 시스템, 주차 인식 시스템, 주차 관제, 씨씨티비 시스템, 동체 감지, 비상벨 위치, 스마트 뭐 도어 락 설치되고요. 에너지 시스템 이렇게 설치됩니다. 에, 웰빙 시스템 뭐 이렇게 써시. 저, 여기가 이제 뭐 이 정도 지금 간단하게 나와져 있고요. 입지 환경으로 뭐 다시 오셔서 아직 분양 가격은 뭐 나오진 않았는데 이 주변 아파트 가격들이 대체적으로 평당 어, 뭐 최하 안 좋은 게 막 천육백에서 어, 천칠백, 천팔백, 천구백 거의 이천까지, 어, 좋은 것은 거의 이천까지 지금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신규 아파트고 새 아파트고 또 뭐 이렇게 되다 보니 한 이천 가까이 분양하지 않을까 싶고요.
나중에 이게 나노시티 역이 개통됐을 때 아파트 가격이 좀 한 번 더 치고 올라갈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여기 동탄역하고도 바로 연결시켜 주고요. 분당선하고도 이제 연결시켜 주고, 어, 이쪽으로 하면 에스알티, 케이티엑스 해서 동탄역으로 되면 바로 수서역으로 해서 강남으로 바로 진입 가능할 수 있는 거고요. 분당선으로 가도, 어, 여기 이제 분당에 또 직장이 많이 있고, 어, 그 다음에 이쪽 이제 일 호선 타고 올라가면 영등포 쪽으로 이렇게 진입할 수 있는 이쪽 라인으로도 연결되어지겠죠. 그래서 어쨌든 여기, 어, 인도군 동탄 복선전철이, 예, 개통이 되면 집값은 한 번 더 튀어 오를 것으로 이제 판단되어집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관련된, 어, 여기 지역에서, 어, 특히 또 이제 뭐 삼성전자 직장에 계신 분들, 어, 집, 내 집 마련 하시는데, 어, 좋은 집이라고 좀 판단됩니다. 어, 그래서 실거주 또 뭐 투자 목적으로 하실 분도 하셔도 좋겠다 이렇게 좀 판단됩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나주혁신도시에서 네이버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카페지기입니다. 네이버 카페이고요. 어, 그곳에서 활동하는 카페지기로서, 어, 또 부동산도 활동하고 있고요. 어, 또 이렇게 웅진코웨이, 웅진코웨이 코디, 예, 판매 코디로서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 주로 웅진코웨이에서는, 어, 정수기, 예, 그 다음, 음, 공기청정기, 예, 그 다음 비데, 예, 음, 뭐 안마의자, 아, 침대, 또 뭐 의류청정기, 예, 무선청소기, 뭐 이런 것 각종, 음, 가습기, 예, 제습기, 그 다음에 반신욕기, 안마의자, 뭐 이런 것 판매하고 있습니다. 주로 그 월정액으로, 어, 만 원에서 오만 원 사이입니다. 어, 모델에 따라 여러 종류가 있고요. 어, 특히 나주나 광주, 어, 이렇게 지역적 거점을 두고 하시는 분들, 어, 전국으로도 뭐 가능합니다. 어, 이렇게 해서 하시는 분 저기 네이버 카페와 유튜브에 귀하의 매장이나 업소, 가족용도 뭐 찬성해드리고요. 어, 적극 공급해드립니다. 아, 그리고 뭐 이벤트 행사로 또 지원을 해드리고요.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데스도 지원해드리고, 어, 블로그, 유튜브로도 지원해드리고, 그래서 이렇게 활동할 수 있도록 또 이벤트해서 여러분에게 계속 또 다시 payback 해드리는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관심 있으신 분 연락처로 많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